박근혜 대통령 당규. 나 실제로 이짝 미룡동으로 넘어와서 실제 정가 여성한테 내 호가되는 몸값이요. 나 어지러운 병 걸리고 나 혼자만 더우나 추우나 일도 않고 나 혼자만 배견 지련당해. 생보 거래 걸려 내 암투병 때 현금 하나도 없이 미친년 사이코 만들어서 정기적금 털듯이 다 털고 이 여성 실제 중국집에서 나 애타고 배달한 거 싹 옷 벗듯이 가져가고 그때부터 거리가 뭐냐. 같은 혜성교회 안에서 친구 찾기 나 이 매력 처음으로 보네. 그러나 용케도 잘 잡아서 딱 3년도 되기 전에 팽이치대. 나 이쪽에 이사와서 실제 경찰직도 무서워서 싹 다 가압류 처분 마음대로 하라고 내버려뒀어. 단 무섭더구려. 그래서 실제로 내가 내 나라에 간첩이 이중성으로 뭐를 요구했는지 물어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 당신이더군요. 현금을 싹 모아서 챙겨서 압류시키고 그대로 낭떠러지에 떨어지라는 가처분을 냈을 때 내 실제로 건물주들 이의신청 양심 보고 당신한테 매래. 세상 밖으로 가지만 나 실제로 내가 분명히 말하지만 나 혼자서 이 기력은 살아온 힘으로 자랑 삼아서 웃고 살아. 그러나 생부를 놓고 가게 처분하듯 나를 갖고 놀고도 비양심으로 나를 난데없는 약으로 돌려서 다시 한번 생부를 비관자취하면 내가 분명 말해. 당신은 이의신청 악령이 현재 높으신 어른인가 아니면 사람을 죽이러 온 여잔가. 그리고 엊그저께 베푼 정 아줌마는 분명히 임신을 해서 애를 낳으면 먹고 살지만 내 한 목숨은 여성으로서 근로기준법상 초기 수급자까지 사방으로 돌아대고 헬기로 봐서대고 이제 와서 내 몸에 있는 종양 빼듯이 다 보여주고 이빨만 사체로 부검하고 이 군산시 피 닦는 행실 잘 봐. 내 생이 생보 하나로 여명하려 마음먹고 기본 가라앉았던 내 죄 실제로 당신이더군요. 정가 여세가 지금 몇 년째 내 가늠 없는 현금 가져가서 한 시에서 뭘 시켰냐?
폐쇄 회로증, 간음, 장제의식 속에 병동도 못 가는 더러운 악령으로 군산시에서 데리고 놀았던 정신질환 환자 자리까지 동을 피하고 생활 식습관을 남으로 돌리고 환자로서 막심 쓰듯 아무것도 몰랐던 내 전북대 대형 수술자리 일종 받았던 현실을 당신의 시에서 불안듯이 잘라대. 그래서 말해. 내가 탄기를 냈을 때는 구름이 아니라 내 개인도 살아보고자 대한민국 말로 씹어봤음. 그러나 이렇게 옷 벗기는 거 아니야. 내 몸에 상처가 깊을수록 여운이 많은 이 한파를 약물 중독 증세를 대한민국 공판식에 가짜는 이름 하나 놓고 내 내실에서 놀았던 양측 사이즈 각 방에서 호소 내릴 때 나 체포영장 한번 못 내려봤어. 그러나 그 세월이 양심 없이 독채돼가고 지금까지 농이 심각한 시청에서 날아온 것처럼 내 분이 지금까지 기초생보 수급을 정리해고하는 이런 시기는 내가 봐도 간첩선 이중성이야. 사람이 진리답게 업으로서 양심 차별 잘 봐. 산북동에서는 추워서 강제로 내 몸이 운동했어. 그러나 활동 않고 미령동에서 기본이지만 월세 아파트 얻어서 주택 부금 하나 없이 보고받은 대로 서처럼 얘기했더니 진상떨기. 그래서 당신들은 먹어야 될 생의 비관같이 생부를 난데없이 저지르는 죄는 내 이 피구름이 고통이요. 그리고 난도질에 합격하는 그런 여성은 앞으로 아버지가 아니라 죄악을 군산 시민 앞에 던져놓고 내 스스로 가족 관계상 현재 나를 바라보며 비웃어가며 웃겠지만 내 양심이 추위에 떨어가며 도와달라고 비관했던 생보 한 가치를 지금의 이 양심으로 놔. 당신은 세월을 업으로 알고 청을 거꾸로 가는 거 처음 봐. 그리고 당신 내 비양심 잘 봐.
내 스스로 환자이기에 못 나갔던 뜨거운 여름날 당신 공사장에 눕혀놓고 이간질했을 때 내가 그것을 실제로 의사한테는 말한 바 있어. 그러나 찢어지는 아픔을 당신 시에서 약물 중독 환자 무식해서 환장한 여자처럼 나한테 기백을 처하면 내가 지금 보고해. 다 엎어서 여성으로 더운 나말 자꾸 하고 방에서 처박혀서 실제 지금은 내가 활동해서 먹을 거라도 사다가 먹고 있는 와중에 이 여자가 처한 내 몸 과실은 나 용돈 절대 못 아껴. 앞으로 나한테 사회적으로 내가 일할 줄 모르고 살아왔기에 당신 등에 생부를 처했까지 내 과잉에 과부도 없이 살아서 생부 없는 기준법을 마음대로 처리한다고서는 나 분명히 군산시청에 대해서 대응이. 내 기력이 당신의 사는 여성들 양심이겠지만 살인자들 돕고 사는 당신의 비양심은 다시 한번 비붙여. 나한테 실제로 산채로 어디로 가라고. 맹인육신 육서부근 지금까지 피해를 당하고도 사실처럼 모든 것을 내가 살아야 하기에 도움을 요청했던 이 넋빠진 생상은 있을 수도 없지만 나한테 강제로 삶에 연고지도 없는 이런 일정한 빈곤은 다시 한번 당신 시청에 돌던져. 분하지만 나도 사회적으로 법 따져서 기마이 잘해. 앞으로 당신도 아가지 닥치지 말고 먹고 싶은 대로 막 처먹어. 그러나 내가 살아왔던 이 길 한판은 내 아버지 사망 그대로, 그리고 너도 보호자 없는 와중에 생보 거론하면서 미치게 만들 것 같으면 지금 신고해. 기마이로.